회룡문화제는 어느덧 사십 년의 역사를 이어온 의정부시의 대표적인 전통문화축제로서 올해는 조선 태조 이성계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태조와 태종이 머물렀던 역사적 공간을 재현한 태조, 태종, 의정부 행차를 선보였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 시는 단순히 군사도시나 베드타운이라는 낡은 이미지에서 왕의 발자취가 살아 숨쉬는 품격 있는 도시임을 축제를 통해 자연스럽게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약 사만 오천 명이 참여한 것으로 집계되었으며 약 삼십억 원의 경제적 파급 효과가 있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축제 기간에 지역 상권이 활기를 보이면서 소상공인 매출이 눈에 띄게 늘어났다는 현장의 목소리도 있었으며, 무엇보다 시민 행렬과 체험 프로그램, 자원봉사 등 축제의 모든 과정에 시민이 주인공으로 함께하며 시민이